와, 진짜 잘한다. 근데 반스쿼드님. 아니, 이 잘한다는 게 잘 쏜다가 아니야. 잘 쏜다가 아니라. 와, 잠시만. 나 지금 너무 설레.
팀 실화냐?
잠시만, 나 지금 너무 설레. <laughs> 아니, 진짜
팀 실화냐?
위도다.
잘 쏜다는 게 아니라 잘해.
팀 실화냐?
어우, 실화냐 이거.
피지컬이 장난이 아니야.
미로님 이제 반스님 팀이 <laughs>
저 사람, 저 사람 내가 볼 때 마흔 살 때까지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어.
프로 할 수 있어.
미로님 바, 미로님 반스쿼드님 때문에 멘탈 개 털렸는데.
진짜로. 지금이 서른 살이면은 말이 안 돼, 진짜로. <coughs> 진짜로 나 지금 깜짝 놀라고 있다니까?
뭐하지?
님?
모모님 트레 잘하던데.
<coughs> 와, 에임 개쩌네.
어머님 뭐 할래?
이런 문제가 아니야. 와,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
어, 호그 주시면 안 돼요?
오케이, 잘해할게.
야, 미로의 윈스턴을 보고 싶.
진짜 잘한다.
와, 만날 사람 다 만났다.
가즈아.
한번 개 씹지렸고. 잠깐만, 위도 나왔는데요?
뭐야, 오른쪽 오른쪽 위에 소리, 오른쪽 위에 소리.
뭐야? 트레 사운드.
아,
오, 뭐야?
뭐야?
뭐냐 이거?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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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있어.
잠깐.
나이스.
아, 위도우 있네요.
맞더우를 드네. 반스쿼드 상대로.
뭐야, 저 사람 방금 반스쿼드
어?
아, 이 새끼 미쳤네.
이긴 나라, 이긴 나라 사람이잖아. 과연 어떤지 지켜봐도록,
어, 위도우 위치만 브리핑 해주세요. 제가 따드릴게요.
또 지금
지켜봐보도록 할게.
또 왼쪽.
정면이야, 정면. 또 정면, 정면 왼쪽.
아, 왜 이렇게 아프냐.
나 지금 방벽 없는데?
빼요, 빼, 그러면.
아, 숨춘도 빠졌어.
아, 윈, 아, 아 쟤네. 다 먹었다.
힐 밴도 빠졌어. 그냥 이득 끼고 가자. 진짜로.
위도우 짤, 위도우 짤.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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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도 껐어.
아, 뭐야, 왜 내가?
패스했어. 어, 미안.
어?
네, 패스했어.
예, 아나 짤, 아나 짤.
네, 우리 미로짝.
아니야, 살렸어, 살렸어.
야, 아나 없어요, 저기 아나 없.
해볼게. 오케이.
아, 상대 자리가 너무 아픈데? 플랫하네.
이따기.
근데 자리야가 너무 빨개요.
그래요?
이론이 화강 날리지 마봐, 잠깐만.
네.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기다려. 아, 위도 이 층, 위도 정면 이 층.
왔어, 왔어. 뒤 하나 있다, 뒤 하나 있다.
뭐야, 이거. 나이스. 아, 제발. 아, 나 죽었다.
이도필!
어, 위도고.
그냥 가면 돼, 그냥 가면.
어.
나 죽겠다, 이거. 아.
거점에, 거점에 루시오, 루시오.
아, 이거 자리야 너무 빨간데?
컷.
나이스.
화물 밀자, 화물.
아.
짤.
화물 밀어봐, 화물 밀어봐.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어,
아, 나
짤.
자리야, 미친, 자리야, 미친, 자리야, 미친, 자리야, 미친.
죽었어. 미안해.
라인 잡아봐, 라인.
아니, 잡으세요.
아, 못 잡, 나 혼자야? 뭐야.
트레 궁 뺐다, 트레 궁 뺐다.
아, 라인, 라인 잡았어, 라인 잡았어. 얘 비트 꼈어.
자리야 잔다, 자리야 잔다, 자리야 잔다.
자리야 자고 있어. 미로님 돌진 박아봐.
어, 뭐야. 아.
아, 나 그냥 깨웠어.
짤, 짤, 짤. 두 명 짤. 저 위에 자요.
이거 줄게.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위에 자요.
자리야 따야 돼, 이거.
트레 잔다, 뒤에 트레 잔다, 뒤에 트레 잔다.
다 따봐, 다 따봐. 망치질 해봐, 망. 어, 밀었다, 밀었다.
어, 진짜 잘이야.
나이스, 나이스.
리얼리티.
와, 너무 멋있다.
일단 겐지 나왔거든요.
이거 겐트인데, 윈선 해도 될 듯?
어, 오른쪽 위에 힐 한 번만 주세요. 오른쪽 위에 힐 한 번만. 아나님, 오른쪽 위에 힐 한 번만.
오른쪽 위에 어디?
이제 서열 정리할게.
나이스.
어, 나왔다, 나왔다.
좋아. 미, 미로 나왔다.
아, 뭐야, 힐 줬는데.
아이고.
아, 까비.
까비.
하나님, 나 줄래?
가자.
어, 실화냐?
이거 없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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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이 겐지 있대.
내가, 내가 힐러님 지켜줄게.
힐 가능? 아.
야, 너 자리야 궁각 보는데?
아! 빵검 실화냐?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자리야 필, 자리야 컷, 자리야 컷.
트레 개피. 트레 진짜 개, 한 대만, 제발.
자리야 방벽만 존나 때려봐.
아, 내가 살 수 있나? 부슈 힐 한 번만요. 나이스. 망치 있겠다, 이 새끼.
안 돼.
아, 필인데, 아.
아, 개피야, 저거. 다 개피야.
아, 이게 맞는다고?
그런데?
방벽 깔았는데?
망치 조심해.
제가, 제가 라인 할게요.
형님, 아나 피일이야. 아이고, 야.
라인 방벽질 해봐.
안 죽어?
아, 망치 조심해, 망치 조심해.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어우, 쉣.
아, 미친. 실화야?
아, 이쪽에서 막긴 했.
아, 궁 많이 뺐다, 궁 많이 뺐다.
어, 새끼 비트도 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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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비트 있고.
망치 빠졌죠?
예, 뺐어.
어,
망치 비트 자리야 뺐다. 이거 나노 겐지.
미로님 인터뷰 너무 인상 깊었네요.
떴어. 어, 아, 나누긴 좀 멀었는데.
경기 이기신 거 축하드려요.
아, 빨리 채울게.
감사합니다. 몽몽님 만달러 감사합니다.
나도 멀었어, 나도 멀었어. 상대 나노 겐지, 상대는.
네, 와.
짤.
나이스.
어, 나이스. 맥크리, 맥크리 힐. 가자.
여기 라인, 여기 라인. 주장, 주름만 빠짐. 뭐야? 통했다.
하나 컷, 하나 컷!
안 돼. 나이스,
짤.
Nice, nice, nice.
우와. 아이스 개멋.
우리 라인 살려, 라인 살려, 라인 살려.
<clears throat> 뽕겐지 제가 볼게요.
자.
아, 미쳤어.
뭐야, 어떻게 땄어? 뽕겐지 어떻게 땄어?
아, 슬쩍.
맥크리가 땄어.
그냥 공중에서 맞춘 다음에 섬광 맞춰.
아, 아, 미안해.
자리야 따야 된대. 안 되나?
이속 줄게. 아, 못 자, 아, 저거 힐 먹는다.
아, 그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나만 죽는다.
실화야?
나노, 나노, 나노!
아이씨. 근데 미로 살리다 뒤졌다.
아!
야, 우리 서두를 필요 없는데.
명 짤.
와, 뭐야, 저게.
빼요. 저 빼요. 저 빼요.
상대 딜러 없어. 상대 딜러 없어.
성향 땡겨볼래요? 안 되나?
아, 근데 문 닫혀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앞에 문 닫혀서 안 돼.
아, 문 닫혔다.
아, 망치 있거든요? 이거 성향 땡겨줘.
뭐야.
뭐야.
아이고.
자리야 빨개요.
우리 망치 있다. 이속 갈라 할 때 줄게.
아, 숨초 빠짐.
각 보이면 줄게.
아나 힐 밴 빠짐.
아직, 아직이야. 우리 맥크리.
라인 앞으로 오면 고고고고. 잠깐만.
일단 튀겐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뒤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제가, 제가 가고 있어요. 제가 가고 있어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뒤에 겐지 개피.
아, 스킬 다 빠짐.
겐지 딸, 겐지 짤.
아, 살려줘. 아, 너무 공격해.
뭐야, 자리 얼마나 세면.
아니, 필!
저 힐 좀요.
짬내타, 짬내타, 짬내타.
아, 짤.
딸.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루시우
루슈, 루슈.
아, 우리 라인 살려봐.
개피, 루시우 개피.
루시오 짤.
우리 라인 살려봐.
라인 힐 좀요, 라인 힐 좀. 알았어요? 아, 적팀 망치 있을 거예요.
저 죽었어요.
나 이거, 나 이거 방벽 안 내릴게요.
저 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저 맥크리 가고 있어요.
그래, 해잔대.
라인만 케어하면 돼.
어.
어, 뭐야. 같이 넣었어, 같이 넣었어.
우리 나 비트 거의 다 찼어.
아, 있는 거 싫어요?
안 돼.
아, 뭐야.
헐.
아.
아,
헐.
어, 뭐.
네. 저 하나 따고 튈게요.
오케이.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아, 이거 비트 썼으면 이긴 게임인데.
아, 그게 나 죽어갖고.
디리디리디.
어, 왜 이렇게 나만 쫓아와.
가자, 가자.
<coughs> 어, 뭐야, 잘못 눌렀다.
이 층 먹어야 될 것 같아. 이 층으로 오세요, 이 층으로.
공 다 쓰면 돼요, 그냥. 이 층. 이 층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나 이 층 가고 있어, 이 층 가고 있어, 이 층 가고 있어, 이 층 가고 있어. 트레 역행 뺐다, 트레 역행 뺐다.
가자, 가자.
아, 망치야, 아, 진짜.
아니, 딜 좀.
와, 이래.
아, 살릴라 했는데.
하나 짤.
자리야 따면 살리는 거야, 그게. 죽은 사람에 대한 얘기다, 자리야 따는 게.
힐 짤, 힐러 짤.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자리야 따야 돼.
나 막혀서 힐
망치질 해봐.
트레 짤, 트레 짤, 트레 짤.
못 줘, 힐 못 줘.
세 명 밀어봐, 세 명 밀어봐.
저 망치 있거든요? 이거 그냥 나오면 박을게, 아무나.
세 명 밀어, 세 명 유지해봐. 나이스.
아,
자,
나이스!
진짜. 뽕겐지도 아닌데.
어, 진짜. 반스쿼드. 오진다. 나 팬할래. 이래서 반사모가 생기는 거야?
괜찮아, 일 인 망치 때문에 이겼으니까.
어, 죄송해요. 저 잠시 전화 좀요.
이걸 왜
반스쿼드한테 반복 준다.
어, 뭐, 미로님 라인 하실 거예요?
<clears throat> 잘할게, 잘해.
오케이.
여기.
뭐하지? 보고 해야지. 저 아니면은 그냥 미로님 라인하고 모모님 호그하고 나 자리할까?
저는 상관없어요. 근데 우리 위도우, 이거 위도우 나오면 어떡하지?
미로님 마음이 돼요.
파라나? 아, 파라는 견제.
이제.
뭐야, 팀불?
아, 나 근데 지금 겐지 개말리는데 오늘 하루 종일 트레해가지고.
하나 근데 나 비에서 윈스턴 할 거라서.
뭐야. 후알리 소리 들려. 아닌가?
방벽 싸움 밀리겠다 좀.
아, 우리가 더 잘해서 안 밀려.
왼쪽 왼쪽 위에서 힐러 암살해 볼게요.
님, 님들 나 잘릴 수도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릴 수 없어.
잘릴 수도 있어.
<laughs> 힐, 힐러 암살해 볼게요. 가까이 오면.
컥스.
야, 뒤 돈다, 뒤 돈다, 누구 뒤 돈다. 트레, 트레 뒤 돈다. 트레
나이스.
짤.
오른쪽, 트레 오른쪽.
와, 너무 멋있다.
내려가요.
짤.
어, 나이스.
어, 힐 좀 더!
오, 뭐야.
뒤에, 뒤에, 트레.
아, 이 새끼 언제 왔지? 트레 보고 있었는데. 아, 꼴찐이네, 상대. 우리 반스쿼드 형님 데리고 올게. 잠깐만.
나이스.
반스님 데리고 올게요.
아니야, 저 왔어요, 왔어요.
오케이. 가고 있어, 나.
제가 트레 봐드릴게요.
트레 이 층.
제가 오른쪽에 봐드릴게요. 오른쪽. 오른쪽 계단.
오케이.
개피, 트레 개피.
우리 방벽 깨진다. 트레 왼쪽 방, 트레 왼쪽 방, 트레 왼쪽 방 돈다, 이제.
나이스.
아, 뭐야.
왼쪽 방.
감사합니다. 케어.
반스쿼드님!
트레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왼쪽.
겐지 필이야!
아, 필, 겐지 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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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뒤인가? 트레 뒤에 있다.
뒤트레, 뒤트레.
트레 뒤에 있어. 맥님, 트레 뒤에 있어요. 반스님. 부착시킬라 할 것 같은데.
뭐 안 터지냐?
제아타 조심해, 제아타 조심.
트레 사운드 들린다, 이거. 오른쪽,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이 층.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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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뒤에 아직 트레 있거든. 뒤에 트레 아직도 있어.
부착 조심해, 라이언.
아, 나 부착 당할 것 같은데? 앞에만 봐줘, 나이스.
저 지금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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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라인 방벽 없어.
트레 컷.
어!
아, 이거
어!
오, 미안, 미안, 미안.
오지마.
어, 미로님 오지마!
어.
안 돼.
궁 안 쓸게. 제발.
딸 수 있어요?
나이스.
뒤에, 뒤에 이거 따줘, 뒤에.
어,
아니, 라인님, 안
아, 나 방벽 없는데.
디바, 디바 거, 디바.
라인.
오케이, 오케이, 냅둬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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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저희 지금 라인 없어요.
뒤로 좀 빼봐요.
아나 가고 있어.
해야 돼요. 우리 라인 없어요.
아이, 그, 좀에서 한 번 하죠. 나 궁 있어가지고 이거 빨리 돌려야겠다, 그냥.
오케이.
디바 죽었다.
어, 너 뒤졌다. 데리고 올게, 잠깐만.
방금,
죽었다. 야, 이거
기다려.
방금 미루님
어!
겐지.
키워줘,
부착당한 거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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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키워줘, 키워줘, 키워줘,
왜 나한테
빨리, 빨리, 빨리.
키워줘.
올려 그래.
아, 뭐야.
아, 바지 죽었어. 괜찮아.
이거, 바로, 바로 돌려야 돼, 바로 돌려야 돼.
겐지 궁 쓰면 눕힐게. 겐지 궁 쓰면 눕혀볼게.
오케이.
아, 그냥 찍었다, 그냥.
뭐야, 나 왜 줘?
나이스. 초월, 초월.
힐 밴, 힐 밴 넣을 수 있나?
아, 우리 아나 죽었어.
아니, 나 지금 뒤에 겐지한테 물려서 안 돼.
나 키워내나?
하나 없어.
우리 아나 죽었어.
음, 까비.
아, 나 간다.
아, 이거 겐지를 못 눕혀서, 아.
어, 일단 뺄게요. 일단 뺄게요.
오케이.
위에, 위에 이 층.
아스카드님 조심.
오, 제나타 앞에 있다.
어, 미로님 살 수 있어?
이 층 가야 되나?
어!
뭐야, 이 새끼들.
윈서, 윈서, 나이스. 가자!
덮치다, 덮치다, 덮치자, 덮치자.
덮치세요, 덮치세요. 저 이- 위에 프리 딜이에요.
야.
아, 장미칼.
와, 막.
법조기, 법조기용 실화야?
짤, 짤, 짤.
나이스.
힐 밴.
좀만 빠질게요.
아, 트래피 일인데 트래피 따길.
어, 빨리 쉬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좀만 빠질게, 좀만 빠질게.
라인님 좀 뒤로. 어, 우리 라인 궁 있다. 한번 싸워도 될 것 같아.
나 한번 덮칠게. 잠깐만요.
네, 궁 막을 거 없잖아, 라인 궁.
네.
방벽밖에 없.
윈스턴이, 윈- 윈스턴 점프하면은 내가 여기 망치 박을게, 망치 박을게, 지금.
오케이.
나이스.
어우, 씨.
힐 좀.
죽겠다, 이거.
라인, 라인 타, 라인, 라인 살려, 라인 살려.
트레 짤.
아, 라인 죽었다. 어, 나 깨웠다, 디바.
나 살려, 나 살려. 윈서 살려, 윈서 살려.
어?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플랫한테 묻었어.
이제 라인 내릴게.
호그 꺼내도 될 듯.
어, 뭐야, 겐지.
아, 잠깐만.
삼 딜 오반가? 삼 딜 오반가?
아, 다 죽었네. 데리고 올게, 데리고 올게, 데리고 올게.
아, 라인. 아, 일단 라인, 일단 라인. 이 층에, 이 층에 윈스턴, 이 층에 윈스턴.
우리도, 아, 오케이.
윈서 겐지, 윈서 겐지. 윈서 그거 십 빠, 그 국방 빠짐?
아, 뭐야. 이 층에 젠야타 다 있는데.
얘네 다 있냐, 이 층에?
나 힐 좀.
겐지, 아, 게, 아니, 트레.
다 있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미로 살려, 미로 살려.
아, 야타.
미로 살려라.
야, 어, 겐지 힐?
주고 있어, 주고 있어.
짤.
나이스.
나이스. 일 분만 막으면 돼요? 일 분 삼십 초.
미로님, 겐지 딸래?
오케이, 겐지 딸게요. 루시우 따도 되죠?
이속 줄게, 이속 줄게. 못 잡나, 이거?
루시우 짤.
미로님, 겐지 필이야.
그래? 나도 필인데?
뺄게.
나 궁 또 있거든? 아스카드님 이 층 올라가요, 트레. 거기.
이거 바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분명 갔는데, 우리.
어, 나, 나, 나 일 인궁으로 궁 뺄게요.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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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예?
어, 뭐, 일단 비트 뺐어.
아, 뭐야. 와, 바로 반사하는 것 봐.
비트 썼는데.
아.
제가 다 공 빠짐.
못 받았어, 비트. 아, 비트 못 받았어.
제발.
어, 초까지 뺐네?
아, 까비.
저 힐타님이 비빌 수 있나?
아, 나 궁 써야겠다. 나 궁 쓸게, 그냥.
어우, 높네. 제냐타 때문에.
어, 공대 낄게요. 가세요.
아, 부착이야.
아이고.
저 주세요, 그냥 저 주세요.
아.
안 된다.
뽑을게.
제가 다 프리즈라서 이거 못하겠다. 나이스.
아, 뭐가 나 때려.
야타, 야타, 위치.
아, 아, 오지게 비볐는데.
아, 나 이거.
아,
도망가, 도망가.
야, 그냥 저 궁 한 번만 쓰고 트레할게요.
오케이.
야타 너무, 야타 너무 프리해.
어, 나 그냥 바꿀래.
아, 디바.
그러면은 내가 라인 계속 써야 되는데? 라인 그럼 계속 쓸게요.
아, 내가 라인 하고 싶다. 오, 쉣.
저 망치 있거든요. 한번 찍을게요.
네.
트레 이 층, 트레 이 층, 트레 이 층. 뭐야. 아, 뭉쳤네.
야타 볼게.
내려와봐, 내려와봐. 망치 찍는데, 우리.
오케이, 내려.
아, 오지마!
반피야.
어.
아, 나 문다, 나 문다.
아, 겐지 일 인? 아.
겐지가 다 쏠고 다녀.
우리 지하에 갇혔어.
음.
아니, 아니, 아니야. 우리가 가둔 거야.
비볐어? 비볐어, 비비다 뒤었어. 위로가 비빌 수 있나?
어, 뭐야. 와, 나 다, 암살 당할 뻔했어. 겐지 지었어, 겐지 지었어. 앞에 겐지 지었다. 아, 왼쪽 야타, 왼쪽 야타.
방금 호빵 깨봐, 호빵 깨봐.
아,
아, 나 바로 물렸다.
아, 원숭이 필! 실화냐?
여기 다 있냐? 일로와, 이 새끼들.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 깜짝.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상거점에서.
음. 내가 라인 할까요? 아, 미로님이 하셨네?
어, 모모님 한번 트레 할래요? 예, 내가.
얘 또 돌진 나올 것 같아.
예, 뭐 할,
네, 방풀할 것 같은데.
하겠죠?
아니 할까요 그냥?
아무거나.
자신, 자신 있는 걸로. 근데 자리야가 나을 것 같은데, 지금.
힐이라 우리.
이거 일 분만 막으면 돼, 일 분만.
어, 우리 여기서 사 분 거의 다 막았으니까.
깔리면, 이거, 음, 쓰지 말고, 좀 모아서 하면 될 것 같아.
위험할 때 바로 콜해줘요. 콜 치워드게.
조합 똑같아요.
디바.
조합 똑같아.
와, 저 뭐 다 따라가는데?
맥크리 물린다. 맥크리 잡.
자, 야, 방벽 씌워줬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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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날라고.
이거 한 번 덮치죠.
내려와봐요.
뒤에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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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좀.
상대 하나 없잖아.
트랙 에피.
트레 반피. 트레 역행 빠졌어.
나이스.
뒤에 좀요, 뒤에 좀요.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어디, 어디.
이랬어, 이랬어, 이랬어.
뒤에.
이제 필이야.
아, 먹힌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잘.
우슈 힐 한 번만. 나이스.
만피.
와, 큰일 났다. 나 물렸다.
누구야?
뭐야, 비트가 벌써 차?
비트 아직도 있어? 아, 벌써 차?
위도 나왔다, 위도, 위도, 위도. 조심해, 조심해.
방패 없어, 방패 없어, 지금.
잠깐만, 위도.
위로 살렸어, 그냥. 아, nice. Nice, nice.
나이스. 뭐야, 왜 끝까지 비비.
뭐야, 이 새끼. 아, 솔, 솔로 비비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송하나, 송하나 잡아, 송하나. 송하나 잡아. 야타.
나이스.
아.
아, 나이스.
<coughs> 나이스.
살벌하다.
어, 미로님 망치를 그냥 아주 후드로 패네.
게이다.
조합 어떻게 짜실래요? 메이 한번 써봐도 되나, 메이?
어, 또 호그? 이 층 가서 그 메이 이용하는 거 그거 할까?
이거, 그 뭐냐. 엄청 앞이니까 메이로 벽 막아서 한 번씩 잘라볼게요.
메이 좋다.
아, 근데, 이따 바꿀게요.
일 분 삼십삼 초면 페타 알 수겠다.
로또 오고 해야지.
<clears throat> 정면 화강 조심.
실화냐?
어, 뭐야.
화강.
시간차 화강 오지네?
어디서 나왔어?
제아타임인데?
이봐, 그, 그거, 자리야.
아, 자유방 빠지고.
이바 자리.
<clears throat> 솔저 있어요.
끊어먹기 하면 돼, 그냥.
어, 나 약한데.
에너지파 날린다.
벤 힐.
위로 빼자.
야야야야, 뭔 일이야?
야타, 야타 이 층, 야타 이 층, 야타 이 층, 야타 이 층.
나타 왜 저기 있어?
야타필!
야타짤, 야타짤!
나이스.
나이스. 벽 한번
봐주자,
하나 재웠다,
다 대면은 벽.
봐주자.
하나 재웠다, 하나 재웠다.
가자.
샌드위치 하자,
야!
오세요, 오세요.
샌드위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샌드위치 하자. 야, 왜 못 잡아, 이거.
뭐야?
우리 미로님, 미로님 케어 좀, 미로 케어 좀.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우와!
위에 힐 좀! 제발.
나이스.
라인 잡아.
여기 아무도 없네.
라인 개피인데 빨리 잡아야 된대, 이거. 라인 개피잖아. 아.
아, 소원한다.
힐 밴, 힐 밴, 힐 밴 먹어.
아, 라인 궁 찰 것 같은데?
오, 쉣. 라인 썼, 라인 궁 썼어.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상대 라인 궁 썼어.
나이스.
상대 라인 궁 썼어. 자리야 잡아요, 자리야 잡아.
아,
어, 뭐지?
나이스.
뭐야, 게이드, 게이드.
우와!
아 제가 비비는 애 하나 잘랐어요.
우와! 감사합니다.
혼자, 혼자 비비고 있었나.
짱스쿼드 너무 좋아.
고생했습니다.
뭐야? 사천사백 찍었네.